응? 어머, 이 새, 이 똑같은 새들이 어디서 이렇게, 어머, 새끼 났나 봐.
아니요, 영상으로 찍은 거 아니고 알아보시려면 이거 네이버로.
여긴 신트리 공원인데요. 신트리 꼬마 농부 학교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스스로가 여긴 신이한이 어린이집이라고 해서 갖고 놓는 것 같고요. 여기는 새신입니다. 아마 교회 같기도 한데요. 이렇게 예쁘게 꽃도 가꾸고 상추도 가꾸고 지금 그렇게 있네요. 여기는 해누리, 우리는 꼬마 농부 해누리입니다. 네, 여긴 신트리, 여긴 별하 해누리. 네, 얘네들이 또 잘 자라야 해든 햇살 가든. 신트리 꼬마 농부 학교 봅니다. 이게 꼬마 농부들이 정성껏 키운 작물을 함부로 가져가지 마세요. 이 텃밭은 양천구의 꼬마 농부들이 가꾸는 텃밭입니다. 수확되는 작물은 모두 양천구 푸드뱅크 마켓에 기부됩니다. 양천구 신트리 꼬마 농부 학교를 소개했습니다. 시내 연두, 이야, 이렇게 이쁘게 신트리 꼬마 농부 학교라고 써서 이렇게 작물을 네, 제가 소개시키며 찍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시면서 이렇게 자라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